네, 안녕하세요. 펩트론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일타 강사 구프로입니다. 지난주에 펩트론 관련된 영상을 계속적으로 찍어드렸는데 오늘도 상승을 하고 있어요. 지금 칠 퍼센트대 이상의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데, 우선 지난번에 한 방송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은 지금 지투지 바이오와의 그런 특허 소송은 끝났죠. 그리고 지투지 바이오에서 베링거 링겔하임과 한 거는 특허가 아니고 개발한다라는 그런 뉴스일 뿐이에요. 이는 펩트론과 최소 이 년 이상 격차가 나고 있고, 호주 특허에 이어서 뭐 미국, 유럽 등 특허 등록을 지금 미리 할 것이기 때문에 눌림목을 줄 때 오히려 매수 기회를 주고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펩트론 관련 좋은 뉴스로 시작할 거니까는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추가적인 좋은 뉴스가 나왔죠? 지금 우리나라도 지금 실적 발표 시즌이지만 미국도 실적 발표 시즌입니다. 지금 세계 일 위 덴마크 노보노디스크와 지금 일라이릴리가 지금 모두 이십 퍼센트 이상의 그런 매출이 폭증하면서 지금 비만 치료제 시장이 얼마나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지를 좀 보여주고 있죠. 지금 전 세계 시장 연평균 십사 퍼센트 이상의 그런 성장을 거둬들이고 있고, 이 국내외 기업들이 지금 가세를 하면서 시장이 굉장히 커지고 있다 라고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기사를 보시면요, 글루카곤 유사 펩타이드 지엘피 원 기반의 비만 치료제를 판매하는 일라이릴리와 노보노디스크의 매출이 크게 증가한 것으로 확인되었다. 전체 매출 중 비만 치료제의 비중이 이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한다 라고 지금 기사가 나와 있고요. 지금 일라이릴리와 노보노디스크 지난해 실적을 분석한 결과 각사 매출의 매출 중에 비만 치료제가 각각 삼십육 퍼센트와 이십이 퍼센트 이렇게 나와 있네요. 지금 실적을 보면은 일라이릴리의 지난해 매출은 사백오십억 달러로 전년 대비 삼십이 퍼센트, 노보노디스크 같은 경우는 사억 오천만 달러로 같은 기간보다 이십오 퍼센트나 증가된 것으로 확인되었다. 그러니까 두 기업이 매출이 폭증한 이유는 지엘피 원 기반의 당뇨 및 비만 치료제 매출이 크게 증가된 것으로 풀이가 된다라고 지금 나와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일라이릴리 같은 경우는 매출이 급증한 이유가 아무래도 제파운드죠. 제파운드가 지난해부터 본격적으로 판매된 결과로 풀이가 되는데, 제파운드 이천이십삼 년도 매출보다 이천칠백 퍼센트가 증가된 것으로 확인이 됐어요. 정말 폭발적인 성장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러니까 이로 볼 수 있는 점은 폭발적으로 시장이 증가되고 있는 그런 비만 치료제 시장에서 새로운 약이든 우리 펩트론의 뭐 반감기 기술이 적용이 된다고 하면은 매출은 뭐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가 아니라 뭐 이천 퍼센트, 삼천 퍼센트 이상 성장하는 말 그대로 초고속 성장 시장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펩트론처럼 현재 주 일 회 맞는 주사를 한 달에 한 번 또는 회사에 문의를 해보니까는 삼 개월에서 육 개월에 일 회 정도 맞는 그런 반감기 기술을 연구하고 있는데, 이는 정말로 독보적인 기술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리고 비만 치료의 시장이 굉장히 커진다는 점도 어, 굉장히 좋은 뉴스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앞으로 비만 당뇨는 어떻게 될까인데, 비만 당뇨의 주요 원인은 뭐 현대인들의 뭐 불안정한 식습관이라고 하잖아요. 직업이 빠르게 바뀌고 항상 시간이 없는 뭐 현대인들에게는 어쩌면 뭐 숙명과도 같은 병이기 때문에 뭐 스스로 살을 빼든 뭐 비만 치료제 도움을 받든 개선하지 않으면은 뭐 암이나 뭐 심장질환, 뭐 뇌혈관 질환 등 위험에 노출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관리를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인 기사를 보시면은 이천이십삼 년도에 전 세계적으로 이십삼억에 달하는 그런 사람들이 식량 불안정을 겪고 있다는 그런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지금 현재는 이십오억 명 정도가 될 거고요. 이천사십 년에는 뭐 한 사십억 이상의 사람들이 그런 위험에 노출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는 암보다도 더 큰 위험이라고 볼 수도 있어요. 암과 다르게 뭐 젊은 사람들도 걸릴 수 있다는 점이 엄청나게 무서운 점이다 라고 인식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를 보면은 펩트론의 그런 기술력과 실적은 단기로 볼 게 아니라 중장기로 보는 게 아무래도 유리하겠죠. 중장기적인 그런 view로 보셔야 된다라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펩트론 같은 경우는 박스권 하단 쪽에서의 그런 매수는 아직도 유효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삼 일에 오십 퍼센트 이상 드린 종목은 바로 글로본입니다. 지금 제가 시초가하고 이제 눌림목 공략을 요청을 드렸고, 지금 시총이 작기 때문에 제가 매도가는 좀 짧게 드렸어요. 구백팔십 원 이상 매도 요청을 드렸어요. 일단은 먼저 흑자 전환 뉴스가 있었기 때문에 정보를 먼저 전달을 드리고, 어, 매수가를 전달을 드렸어요. 그래서 실적 개선이 작년에 대비해서 무려 삼십 배가 나왔기 때문에 이런 대형 호재에는 아침에 갭상승이 나왔을 때 요 밑에 살짝 눌리는 구간을 공략을 하면은 충분하게 수익을 내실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오늘 시초가에서 눌림목 공략 요청을 드렸습니다. 어, 하지만 좀 시총이 작은 뭐 동전주기 때문에, 어, 매도가는 짧게 전달을 드렸습니다. 지금 뭐 차트를 보시면은 뭐 일봉이나 주봉 봤을 때 지금 매집이 있었죠. 매집이 있고 이제 거래량을 늘리면서 올라가는 걸 볼 수 있는데, 이런 경우는 지금 뭐 어느 정도 대바닥이 나온 상태이기 때문에 충분하게 뭐 세네 배 원은 충분히 갈 수 있다라고 보여지고는 있어요. 근데 하지만 저희는 또 이제 안전하게 수익 창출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 목표가를 이제 구백칠십 원 부근으로 설정을 해서 드렸습니다. 하, 아무튼 오늘 상한가가 나왔는데 일단 금일 수익 축하를 드리고요. 내일 매도가 보면서 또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완전히 개별주 장세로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장에서는 혼자 하시기보다는 저와 같은 전문가와 함께 하시기를 권유드리고 있습니다. 무료 종목 신청 방법은 공일공 칠구공일 삼칠이육으로 단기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제가 확인 후에 텔레그램으로 제가 초대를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꼭 참여하셔가지고 계좌 수익 극대화를 꼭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런 거는 안 하시면 여러분들 손해니까는 바로 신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펩트론 금일 수급을 보시면요. 지금 외인하고 기관 쪽에 금일 수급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죠. 뭐 차트를 보시면요. 지금 금일 좀 의미 있는 돌파가 나왔어요. 지금 이십일선에 대한 돌파가 나와 있고, 지금 추세는 다시 이제 전고점 돌파 시도를 위해서 고점 돌파를 지금 시도를 하고 있고요. 어, 뭐 십삼만 원까지도 충분히 갈 수 있다고 저는 보고 있어요. 하지만 지금 잠깐 뭐 구만 육천 원 밑으로 뭐 밀릴 수도 있죠. 눌림목을 줄 수도 있기 때문에 만약에 잠시 눌린다고 하면은 분할 매수 관점으로 충분히 대응이 가능한 자리다 라고 자신 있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펩트론 같은 경우는 앞서 말씀을 드렸듯이 뭐 향후에 뭐 일라이릴리라든가 노보노디스크 등의 빅파마들과 그런 관계들이 있죠. 그래서 추가적인 뭐 기술 수출이나 그런 로열티 관련된 그런 소식들이 기다릴 수가 있는 만큼 지금 당장 매도보다는 매수로 대응을 하셔야 되는 자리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일 차는 십삼만 원, 그리고 이 차는 이십만 원 정도 주가를 목표로 보고 있고요. 좀 더 길게 가져가신다고 하시면은 이천삼십 년도는 한 백만 원 정도도 무난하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좀 예측을 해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은 저희 채널의 찐 구독자님들이시죠. 그래서 제가 상반기 정말로 큰 선물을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최근에 가장 화제가 뭘까요? 바로 트럼프 관련된 수혜주 찾기입니다. 트럼프가 지금 관세 인상을 예고하면서 피해갈 수 있는 수혜주 찾기를 진행 중인데 바로 수혜 섹터는 바이오입니다. 현재 미국 지디피의 뭐 십팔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금액으로 무려 국방 예산의 천삼백조의 일곱 배인 약 구천조가 의료비로 지금 나가고 있는데, 이러다 보니까는 지금 트럼프 정부는 의료비 지출 감소를 일 순위로 꼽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지금 일론 머스크의 발언이 좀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머스크 같은 경우는 지금 비만 치료제를 통해서 무려 삼십 킬로그램 감량을 성공을 했죠. 그래서 좀 장안의 화제가 되었는데, 비만은 현대인들이 주로 걸리는 질병으로서 그러니까 비만으로 인해서 뭐 합병증이 굉장히 많죠. 뭐 심장 질환이라든가 뭐 심혈관 질환 등 수많은 합병증을 낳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만을 잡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결국 정부의 지금 의료비 비중을 낮추고 국민들의 건강을 위해서 비만 치료제 가격을 낮춰야 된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제가 종목을 하나 준비를 했는데요. 지금 주 일 회에 백팔십만 원이 들고 있어요. 근데 육 개월이면은 거의 한 사천만 원이 넘어가거든요. 근데 이렇게 비용이 많이 들지만은 지금 비만 치료제를 세계 최초로 개발했어요. 그래서 반감기 기술을 개발해서 육 개월에 딱 일 회만 맞는 그런 기술을 개발했기 때문에 비용이 지금 이십사분의 일로 확 줄게 됩니다. 그래서 국내에서 최초로 좀 개발을 했는데, 세력들은 이 내용을 알고 지금 미리 이십이 년도부터 삼 년간 물량을 지금 매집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시세를 줬다가 다시 지금 시세를 좀 약간 살짝 누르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뭐 매집이 거의 끝나서 한 구십 퍼센트 정도까지 지금 매집이 다 되었다고 지금 보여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뉴스가 만약에 나온다고 하면은 뭐 기본 다섯 배 이상은 기본적으로 올라갈 거라고 지금 예상을 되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지금 시총이 지금 팔백억대로 굉장히 저렴한 상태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소액이라도 꼭 잡으셔서 정말로 큰 수익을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더욱이 지금 바이오 쪽은 관세 이슈도 지금 피해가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꼭 잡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 종목을 받아보실 분들은 공일공에 칠구공일에 삼칠이육으로 다섯 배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뭐 문자 보내시기가 어렵기 때문에 제가 고정 댓글에 어, 링크를 달아드릴 거예요. 그래서 그 링크 타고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상반기 여러분들의 초대박을 기원하면서 모두 대박 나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